아멘. 자, 48장 1절은 이 일 후에로 시작합니다. 이 일 후에는 뭘까요? 47장의 내용과 연관이 있습니다. 47장 마지막 부분에 야곱이 이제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죽음의 준비를 했지요. 그게 뭡니까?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불러서 그 맹세 중에 가장 강력한 맹세, 환도뼈 맹세를, 언약을 맺습니다. 내가 죽거든 내 육체를 이 애굽 땅이 아니라 언약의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라. 그거였습니다. 자, 그 일 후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이 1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여기서 병들었다는 것은 그냥 질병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 기력이 다한 겁니다. 이제 육신이 연로해져서 임종 직전에 이른 겁니다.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이제 위독한 상태입니다. 지금 위독해서 임종 직전에 그 아버지를 뵙기 위해서 요셉이 달려옵니다. 근데 달려올 때에 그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달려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하지요. 그 할아버지 야곱의 그 임종을 앞두고 요셉이 혼자 가지 않고 그 손자인 그 두 아들을 데리고 가는 건 너무도 당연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요셉이 또 다른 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요셉의 두 아들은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애굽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애굽 땅에서 애굽 여인의 그 밑에서 태어난 두 아들입니다. 요셉 마음 한켠에는 뭔가 좀 부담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은 비록 애굽에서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도 자신의 하나님의 백성임에 대한 정체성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아들은 애굽 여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애굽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요셉은 아쉬울 게 없습니다. 두 아들도 아쉬울 게 없습니다. 두 아들은 태어나 보니까 아버지가 어떻습니까? 세계 최강대국 애굽의 2인자입니다. 금수저입니다. 지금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거의 한 20대 초반 정도 되는 나이입니다. 지금까지 최고의 교육, 최고의 환경 속에서 자라왔을 것입니다. 아쉬울 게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대로 계속 살아가도 뭐 아쉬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마음에는 뭐가 남았을까요? 내 이 두 아들, 애굽에서 난 이 두 아들이 하나님의 백성 바운더리 안으로 언약 백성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은 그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두 아들을 야곱이 임종 직전에 데리고 간 그곳에는 또 다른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잠시 뒤에 이 상황 속에서 요셉의 두 아들에게 야곱이 어떻게 대하는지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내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며. 이 어떤 사람은 요셉에게도 말하고 또 야곱에게도 말합니다. 야곱에게 당신의 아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왔습니다 라고 했더니 야곱이 어떡합니까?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이 왔다는 소식에 야곱이 힘을 내어서 침상에 앉았습니다. 지금 야곱은 기력이 다 했습니다. 위독하고 임종 직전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침상에 일어나 앉기조차도 힘듭니다. 그런데 마지막 힘을 짜내어서 야곱은 일어납니다. 근데 우리 2절을 가만히 보니까 야곱이 침상에 누워있을 때는 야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힘을 내어서 일어나 침상에 앉았을 때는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힘을 내다라는 것은요, 하자크입니다. 담대하게 힘을 내어서 일어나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신명기 31장 23절에 여호수아에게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하실 때 이 하자크 단어를 동일하게 씁니다. 뭔가 힘이 없고 두렵고 연약한데 하나님께서 하자크하라고 하십니다. 힘을 내어서 일어나라고 합니다. 그럼 병들었다라는 것은요, 홀레라는 그런 단어가 써 있는데 이것은 약하다는 겁니다. 야곱이 침상에 누워있을 때는 홀레였습니다. 근데 힘을 내어서 하자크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냥 똑같이 야곱이라고 부르시든지 아니면 똑같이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시든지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침상에 누워있을 때는 야곱이라고 부르시고 뭔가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해서 힘을 내어서 하자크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십니다. 여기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죠. 야곱이 힘을 내어서 이스라엘로 하자크 했을 때는 거기에 대한 분명한 뭔가가 있는 겁니다. 임종 직전에 힘이 없는데 일어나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마지막 힘을 쥐어 짜내어서 요셉에게 뭔가를 하기 위해서 일어났습니다. 뭘까요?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주시며. 아멘. 3절 요셉에게 이르되. 야곱은 그 위독한 상태에서 마지막 힘을 짜내어서 침상에 앉았던 이유가 뭡니까? 요셉에게 숨이 넘어가기 직전에 요셉에게 할 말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내가 꼭 하고 죽어야 되겠다. 내가 죽기 직전에 내 아들 요셉에게 이 말을 해야 되겠다. 그 말이 뭘까요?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마지막 죽음 직전에 뭐 하기 원합니까? 이전에 만났던 그 하나님을 그 요셉에게 전수해 주기 원하는 겁니다. 전달해 주기를 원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야곱이 소개하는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야곱이 인식하는 하나님은 뭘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 이전에 내게 나타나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 여기 직역하면요, 그는 스스로 나타나셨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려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간 편에서 아무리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찾고 찾는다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셔야 됩니다. 그 루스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 옛날 아무런 소망 없고 그 완전한 절망의 상태에서 그 형의 손을 피해서 도망가던 그 야곱이었습니다. 그 밤에 그는 하나님 찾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 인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나타나시는 하나님입니다. 야곱은 이 은혜를 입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셨습니까? 그러면 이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겁니다. 하나님 나타나시지 않으시면요, 인간 편에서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를 써봐도 하나님을 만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 나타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어디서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가나안 땅 루스입니다. 가나안 땅 루스 안에서. 이 루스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제단을 쌓고 여기는 하나님의 집이다, 베델이라고 했던 바로 그곳입니다. 야곱이 처음 하나님 만난 장소지요. 영적인 고향입니다. 그곳에서 비로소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비로소 영의 눈이 떠져서 봤던 것입니다. 야곱은 죽음을 앞둔 이 시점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을 만나 주신, 자신에게 나타나 주셨던 그 은혜의 장소를 요셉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베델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찾아와 주신 그때, 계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주셨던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야곱은 지금 그 장소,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나타나신 하나님을 그 사랑하는 아들 요셉에게 전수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 지금 야곱은 어디에 있습니까? 애굽 땅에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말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애굽에서의 17년 정도의 세월은 야곱 인생에서 가장 부유하고 가장 풍요롭고 가장 편안하고 아무런 대적도 없습니다. 근심 걱정 없는 바로 그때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지금 야곱은 어디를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만났던 바로 그 땅 루스, 내가 돌아가야 될 가나안 땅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말년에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야곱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평생을 살아왔던 그 험악한 세월을 살아왔던 야곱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마지막 선물이기도 인 것 같습니다. 대적도 없습니다. 뭔가 부유합니다. 아무런 근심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후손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직접 목도하며 이전에 그 루스에서 언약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지금까지 나를 이끌어 오셨고, 그리고 또한 이 약속의 말씀이 후손들에게도 계속 효력이 있음을 보는 야곱의 마음은요, 근심 걱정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호흡을 거두어 가시면 편안하게 주님 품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죽음을 목전에 둔 야곱은요, 이 평안하고 부요롭고 정말 형통한 애굽 땅에 있지만 그 마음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하나님 만났던 그 루스, 그 절망의 땅, 아무것도 없었던 그 땅에 나타나신 그 하나님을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어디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멀게 봐서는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면서 살아가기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내가 지금 살아가도록 허락하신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루스 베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그곳이 아무리 절망적이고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절망적이고 또 대적들이 막 일어나고 내 소유에 아무것도 없는 그런 빈털터리라 할지라도 야곱은 어땠습니까? 그곳을 떠올리며 그곳을 추억하며 그곳을 또 그리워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있게 하신 그곳에서 비록 여러분 상황이 뭐 남들에 비해서는 보잘것없고 초라하다 손치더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부유하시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이곳이 가장 즐겁고 행복한 그런 은혜의 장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야곱이 인식하고 있는 하나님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요셉에게 어떻게 소개합니까? 이전에 나타나셨던 하나님, 나타나셔서 내게 복 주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고요? 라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전능한 게 뭘까요? 엘샤다이. 엘샤다이. 가장 능하신 분, 모든 것에 있어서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우리는 유한하지요. 우리는 무능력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도 자신이 할 수 없는 영역 밖의 일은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이 기껏해야 자기가 할 수 있는 제한된 그 부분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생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가지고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길에는요, 내가 능치 못한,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수많은 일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렐루야 찬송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뭡니까? 지금 이 시간 예배드리는 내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 보면요, 창세기에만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세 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창세기 17장에 하나님께서 99세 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내년 이맘때 네가 아들을 볼 것이다. 하나님 스스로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두 번째가 창세기 28장에 이삭이 그 아들 야곱이 하란으로 떠나갈 때에 축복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기를 원하노라. 무슨 말일까요? 부모로서 자신을 이제 저 멀리 떠나보냅니다. 함께할 수도 없고 도와줄 수도 없습니다. 그 떠나가는 야곱에게 누구를 소개합니까? 하나님을 소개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이삭 자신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시며 전능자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던 그 하나님을 야곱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건 무엇이겠습니까? 야곱이 앞에 무슨 어려움이 있고 어떤 고난이 닥칠지 누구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야곱에게 전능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지금 야곱이 죽음 직전에서 언약을 전수하면서 요셉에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전능자 하나님이 아니시라면요, 저와 여러분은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참마다행이게도 우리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나의 결핍, 이 모든 것들을, 나의 무능력함을 다 채워주시고도 남을 만한 전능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야곱은 전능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책에서 배운 게 아닙니다. 누가 가르쳐서 듣고 배운 게 아닙니다. 전능자 하나님이라고 소개하는 것은 인생 삶의 여정 여정마다 고비 고비마다 함께 하시고 자기가 하지 못하는 그 수많은 일들을 가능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요셉에게 소개하며 너도 이 전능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야곱 자신뿐만 아니라 요셉뿐만 아니라 모든 야곱 자신의 후손들이 이 전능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그 믿음이 여기 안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 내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시지. 여러분, 무슨 지금 어려움에 봉착해 있으십니까?
질병, 뭐 경제적인 거, 또 여러 가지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장래의 문제, 여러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무능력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누가 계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께 내어 맡기시고요. 그분을 믿으시고요. 그분을 의지하시며 야곱처럼 내 인생의 전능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리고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전능자 하나님을 누구에게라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복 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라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이 표현을 하실 때 두 가지 표현을 주십니다. 하나는 명령으로 주십니다. 명령형으로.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요, 우리에게 명령으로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말씀이 명령으로 주어질 때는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또 오늘 야곱이 말할 때는요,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며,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열매 맺게 할 것이다. 보라, 내가 너를 번성하게 할 것이다. 이 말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너를 생육하게 할 거다. 내가 너를 번성하게 할 것이다. 그러면 야곱과 그 후손들에게 생육과 번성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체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두 가지를 동시에 생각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생육과 번성을 말씀하실 때 명령으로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생육하고 번성할, 열매 맺고 많아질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곳엔 그 말씀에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명령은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이 사역이든 여러분 가정의 일이든 여러분이 손으로 하고 있는 모든 그 삶이든 그곳에 하나님의 생육케 하시는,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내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명령을 주셨네요. 그럼 제 삶 가운데 열매 맺게 되어지는 또 많아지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 잘 하나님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 있네요. 하나님 뜻하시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 마음껏 역사하셔서 내가 너를 열매 맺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번성해야 할 것이다. 이 말씀이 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자, 시작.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아멘. 어쩌면 야곱은 요 두 아들을 데리고 온 요셉의 마음을 읽고 있는 듯합니다. 전능자 하나님, 그 하나님을 소개하고 난 이후에 야곱은 요셉이 데리고 온 두 아들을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셉의 마음속에는 이 애굽에서 애굽 여인에게서 낳은 이 두 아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들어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하고 세상에서 아무리 애굽의 제2인자의 아들로서 부유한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요셉이 더 관심 있고 더 간절히 원했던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내 두 아들이, 내 후손들이 포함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봐보시면 여러분 후손들에게 여러분 원하는 게 뭡니까? 아이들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얻고 돈 많이 벌고 아파트 평수 넓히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유한 것, 그걸 원하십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복이지요. 그러나 요셉은 그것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내 두 아들이, 이 애굽에서 낳은 출생한 이 두 아들이 하나님의 백성 반열에 들어가는 것. 이 땅에서는 유통기한이 어떻습니까? 기껏 해봐야 100년입니다. 아무리 부유하고 아무리 뭔가를 소유했지만 유통기한 100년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들어가는 것은 뭐겠습니까? 영원한 것을 소유하게 되며 그 유통기한은 영원한 것입니다. 요셉은 그 마음으로 두 아들을 임종 직전에 아버지 야곱에게 데려왔고, 아버지 야곱은 그런 요셉의 내면의 마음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뭡니까? 네가 애굽에서 낳은 두 아들. 왜 굳이 애굽에서 낳은 두 아들이라고 할까요? 가나안 땅에서 태어나지 않은 나머지 형제들, 나머지 손자, 손녀들 어떻습니까? 야곱과 함께하면서 가나안에서 태어났었습니다. 근데 네가 애굽에서 낳은 그 두 아들, 그 두 아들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 될 것이다. 뭡니까? 요셉은 그냥 이 두 아들이 이스라엘의 후손으로 인정되는 거, 그것만 원했는데 야곱은 그 두 아들이 내 것이 될 것이다. 비유를 하지요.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다. 야곱의 아들로 인정되어지는 겁니다. 손자로서가 아닙니다. 야곱이 출생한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요셉이 낳은, 애굽에서 낳은 두 아들이 야곱의 아들의 반열에 들어가는 겁니다. 요셉이 원했던 것보다 더 풍성한, 더 훨씬 더 큰 호의와 은혜를 지금 베풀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요셉을 이스라엘의 장자로 삼는 겁니다. 두 아들이죠. 장자는 두 몫을 받습니다. 두 아들이 야곱의 것이 되어진다는 것은 나머지 아들들에게는 한 몫이 있지만 요셉에게는 두 몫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지금 요셉에게 너를 이스라엘의 장자로 삼겠다라는 것과 동시에 두 아들을 손자가 아니라 아들로 세워서 네 마음속에 있는 부담감 그거 털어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말년에 이 야곱은요, 은혜의 사람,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원했던 것보다 더 큰 호의를 베풀어주고 있습니다. 애굽에 왔을 때 바로왕 앞에 야곱은 어땠습니까? 바로왕을 축복하는 사람이 되었죠. 또 요셉과 요셉의 아들들에 대해서는 넘치도록 호의를 베푸는 은혜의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야곱과 같이 여러분이 은혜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야곱과 같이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러니하지만 야곱은요, 임종 직전에 영적으로 가장 최고의 절정기를 달하고 있습니다. 육신은요, 연약한데 야곱의 영적인 상태는요, 평생의 최고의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푸는 은혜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되어졌지요. 동시에 야곱은 언약의 당사자임과 동시에 언약의 전수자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델에서 루스에서의 언약은 누가 받은 겁니까? 하나님과 야곱과의 1대1의 관계에서 주어진 언약의 말씀입니다. 근데 임종 직전에 그 언약의 말씀을 요셉과 아들들에게 전해줍니다. 뭐 하는 겁니까? 전수해 주는 겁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 평생에 나와 함께 하셨던 이 하나님. 근데 그 은혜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루스에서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이 자신을 따라다녔고 그 언약의 말씀이 과거에도 성취되어졌고 현재에서도 성취되어지고 있고 또 앞으로도 장래에도 계속 성취될 것을 믿고 이 언약의 말씀을 사랑하는 아들 요셉에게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셉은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아멘하고 받는 겁니다. 그렇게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전수가 되어지는 거지요. 그러면 뭐가 필요합니까? 먼저는 저와 여러분이 언약의 당사자가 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그 말씀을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안타깝게 찾아오십니다. 이 예배 시간, 지난주, 또 이번 주, 다음 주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말씀으로 찾아오십니다. 그 말씀 흘려보내지 마시고요. 아멘 아멘 믿음으로 받으셔서 여러분이 그 시간 시간마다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당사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당사자로서 머물러 있었으면 안 됩니다. 언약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냈더니 그 언약의 말씀이 내 가운데 실제로 성취되어지고 능력으로 나타나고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후손들에게, 여러분 자녀들에게 이 언약의 말씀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전능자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다. 그렇게 전수해 줄 때 여러분들의 후손들, 자녀들 어떡합니까? 그 말씀을 아멘 아멘 받는 겁니다. 그렇게 언약이 전수되어지고 그 언약이 전달되어지는 것입니다. 말년에 이 야곱은 평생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누렸던 당사자일 뿐만 아니라 마지막 순간에는 그 언약의 말씀을 전달하는 전달자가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여러분의 신앙의 계좌를 확인해 보시라고. 여러분 각자 통장 갖고 계시지요? 통장 계좌번호 통장에 그 돈이 차곡차곡 쌓여가고 뭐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신앙의 계좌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얼마만큼 쌓여 있습니까? 그리고 그 통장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야곱이 소유한 소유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애굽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또 복을 주셔서 양이나 소나 가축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야곱은요, 그거 하나도 언급 안 합니다. 요셉도요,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없습니다. 우리 보통 어떻습니까? 부모 임종 직전 되면 자녀들이 다 달려듭니다. 몰려듭니다. 저 멀리 있던 사람 다 달려듭니다. 재산이라도 조금 있으면 더 그렇게 합니다. 왜요? 부모 임종 직전에 유산 상속 받으려고, 딸 아들 몰려들어서 분배 받으려고. 만약에 그 오늘날로 치면 어떻습니까? 임종 직전에 요셉도 달려들고 많은 자녀들도 와가지고 뭐 해야 됩니까? 아버지, 소가 몇 마리고 양떼가 몇 마리인데 각자 몇 마리씩 나눌까요? 땅은 어떻게 분할할까요? 야곱이나 요셉이나 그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야곱의 관심은 자기가 만난 하나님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요셉 역시 어떻습니까? 짐승, 가축, 눈에 보이는 소유물 언급도 안 합니다. 그 아버지의 하나님을 전수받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소망하면 그런 믿음의, 이 믿음의 거장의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계좌를 잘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 신앙의 계좌를 차곡차곡 모아서 그것을 그대로 여러분 자녀들에게 전달해 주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원한 유효기간, 하늘의 영원한 상급을 잘 모아서 담아두셔서 그것을 여러분 후손들에게 전달해 주시고, 여러분 후손들은 그 하나님으로 또 이 땅을 살아가다가 야곱처럼 마지막에 또 그 후손에게 자신의 그 믿음을 또 전달해 주는, 그렇게 계속 믿음이 전수되어지는 그런 복된 가정, 복된 주인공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또 기도하기 원합니다. 야곱이 마지막에 언약의 당사자였던 그가 언약의 전수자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는 은혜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말년이 편안했습니다. 애굽에서 그 부유하고 화려한 삶보다도 그 루스 땅에서 그 절박하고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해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그 땅을 오히려 더 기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 믿음 주시고 먼저 언약의 당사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마음껏 누리다가 우리 후손들에게 누군가에게 언약을 전달해주는 언약의 전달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또 말씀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야곱의 마지막의 모습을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 야곱은 비록 애굽 땅에서 부유하고 넘치고 아무런 어려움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야곱의 마음은 그 절박하고 아무것도 없는 그 루스 땅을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서 나타나신 하나님, 그곳에서 만나주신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그 약속의 땅, 언약의 땅을 잊지 못하고 돌아가기를 소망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야곱이 누렸던 하나님의 언약의 당사자로서 그 약속의 말씀을 누리게 해주시고 또 마지막 때에 우리 후손들에게, 사랑하는 영혼들에게 내가 누렸던 하나님의 언약을 전달해주는 그 언약의 전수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계좌가 부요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물질이 부유해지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계좌, 그 통장이 하나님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내가 있는